자, 성질에 따른 분류가 있는데, 이제 가스의 성질에 따른 분류가 있어요. 뭐 상태에 따른 분류도 있고, 상태에 따른 분류는 이제 압축가스, 액화가스, 용해가스 이렇게 얘기를 해. 상태니까 압축 상태냐, 액체 상태냐, 용해생 상태냐, 이게 상태에 따른 분류고, 이거 성질에 따른 분류죠. 가연성 가스가 있고, 이거는 이제 폭발 하한이 10% 이하이거나 하한과 상한의 차가 20% 이상인 가스를 우리가 가연성 가스라고 해. 그래서 가연성 가스에는 뭐가 있냐면 기역, H2, 니은, C2H2, 디귿, CH4, 리을, C3H8, 리을, 미음, C4H10, 비읍, C2H6, 시옷, CO, 땡땡땡땡땡땡땡. 많아. 엄청나게 많아. 근데 우리가 알 거는 요거 정도만 알으면 되겠지, 그지? 수소, 이거는 아세틸렌, 요걸 메탄, 이걸 프로판, 얘를 부탄, 얘를 에탄, 얘는 일산화탄소. 그래서 자, 얘가 이제 연소 10% 이하잖아요. 하한이. 하한과 상한의 차이 20% 이상이잖아. 얘는 4에서 75% 이하. 여기가 하한이고 여기가 상한이야. 이쪽 하한 상한 2.5에서 81. 그 다음에 얘는 5에서 15. 얘는 2.1에서 9.5. 얘는 1.8에서 8.4. 얘는 3에서 12.5. 얘는 12.5에서 74. 근데 얘는 하한이 4%, 2.5, 5%, 2.1, 1.8 다 하한값이 다 10% 이하죠. 그러니까 가연성 가스인데 얘는 10이 넘어. 근데 하한과 상한의 차가 20%라니까 74에서 12.5를 빼면 20%가 넘죠. 그러니까 얘도 가연성 가스야. 일산화탄소. 연탄가스라고 하지, 연탄가스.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있는 연탄가스가 일산화탄소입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얘는 외울 때 수사치로.
수, 4, 7, 5, I, 5, 8, 1, 아, 2, 5, 8, 1 이렇게 외워요. 매오 1 5, 매오 1 5 이렇게 외워. 다 푸, 2, 1, 9, 5, 푸, 2, 1, 9, 5 이렇게 외워. V184 이렇게 입니다. 에3 1 2 5 얘는 12574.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이거 화학식도 반드시 알아두셔야 돼요. 화학식도 나와, 시험에. 명명법도 나옵니다. 어떻게 뭐가 뭐냐 뭐 이렇게 물어봐. 많이 물어보고. 두 번째가 조연성. 조연성 또는 지연성 가스라고 돼. 지연성 가스. 같은 말이야. 그래서 공, 아이고 아이고, 공, 불, 염, 이, 산, 오. 공불, 염, 이, 산, 오. 공기, 불소, 염소, 이산, 이산화질소, 산소, 오존. 이렇게죠? 그죠? 그러니까 산소는 공기 중에 21%가 포함이 되지, 그지? 그러니까 공불염이산. 오, 세 번째, 불연성 가스. 불연성 가스는 질소, 질소하고 CO2, 질소하고 탄산가스. 네 번째, 불활성가스. 자, 여기서 가연성 가스는 연소가 가능한 성질의 가스, 조연성 가스, 연소를 할 때 도움만 주는 성질의 가스, 불연성 가스, 연소가 불가능한 성질의 가스, 불활성 가스, 반응도 되지 않고 타지도 않는 가스예요. 반응도 하지 않고 타지도 않는 가스. 그죠? 해, 네, 아, 크, 세, 라 이렇게 되죠? 해, 네, 아, 크, 세, 라. 해, 네, 아, 크, 세, 라 이렇게요. 그래서 얘는 헬륨, 헬륨, 네온, 아르곤, 크립톤, 크세논, 라돈 이렇게 되죠?
헤네아크세라. 그래서 가연성 가스의 종류는 반드시 알아두셔야 된다. 반드시. 반드시. 어려운 것 같으죠? 근데 암기하셔야 돼요. 방법이 없어. 그래서 지금 쉽게 쉽게 제가 설명을 해드린 거야. 지금 암기를 하라고. 그래서 그 암기를 하셔야 일단 시험을 잘 보실 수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조금 쉬었다가 31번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